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 너무 좋죠. 사장님하고 둘이 제주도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이번 명절 연휴가 좀 길어 가지고 저희는 3박 4일로 갔다 올려고 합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저희 드디어 결제 날입니다. 드디어 가나요 예. 네, 현재 시간 1시 반, 1시 반, 반. 반. 즐겁게 출발해보시죠 화이팅! 저희는 목포항에서 배를 타고 제주도로 넘어갑니다 용인에서 목포까지는 약 370km의 거리입니다 새벽 1시 출발 배편으로 예약을 했었고 여유있게 탑승을 위해서 조금 일찍 출발했습니다 이번 여행의 테마는 무계행 여행입니다 오로지 배편만 예약을 했었다 생각없이 제주도를 즐겨보기로 했습니다 현재 시간 5시 53분 지금 저희는 전라남도 장성에 와 있습니다 1시 50분쯤 출발해서 지금 5시 50분이니까 4시간 동안 280km 주행한 겁니다 7년 만에 장거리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많이 힘들어하십니다 아 그리고 때마침 중국집이 있네요 부추가 들어가면 약 40분의 휴식 후 6시 반쯤 저희는 다시 출발합니다. 목포항까지는 80km 정도 남은 상태입니다. 진짜 빡세다 하고 느낄 때쯤 목포에 진입했습니다. 8시가 조금 넘어 목포항에 드디어 도착했고 차량 선박을 먼저 하게 됩니다. 굉장히 미끄럽고 우둘투둘한 철판길 빨면 됩니다. 난생처음 바이크를 배일게되어 굉장히 설레었습니다 바이크는 따로 지정된 자리가 아닌 공간을 활용하여 신는 구조였습니다 목포에서 제주까지는 약 4시간 반 가격은 차량 포함 123,640원 이었습니다 아직 연휴 전인데도 뭐 상당한 인파가 발를 타려고 되게 좋니다 좋은데... 사람들이 3등석 같은 경우 는 좌석이 지정 좌석이 없기 때문에 미리 이제 자리 선점을 해지가것같요와 차도 진짜 꽤 많이 적재해서 갔네요와 아, 엄청 고급스러운데? 말이 이코노몬 놈이지, 난민촌이라고 합니다 <laughs> <오> <와우! 웃음> 감사하게도 에어필로챙겨주셨어요상빵빵했 <laughs> <laughs> 네. <웃음> 네. 차량 n d 한사람먼저 준비해서 아, 저희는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My baby is a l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I can't. 제가 사우나 왔는데 되게 진짜 감성이 있어요. 제주도 느낌 딱 나. 제주 프리트 성산점에 왔습니다. 와 성산 일출봉 예술입니다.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lide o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완전 지대 관광 코스네요. 섭지 코지 왔습니다, 섭지 코지. 진짜요? 와, 쇼핑이다저 갈매기 똥이다. 나는 되게 예술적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갈매기 똥이네. 음, 음. <목소리> <목소리> 저희는 오늘 밥 찾기 지은이네 밥상이라는 한식집에 왔습니다. 어서오세요 그 고등어 찌개는무료 다시 역으로 올라와서 먹었네요 가위바위진 사람이 사는 겁니다 단판 네. 가위바위보 케이 <laughs> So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bachelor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감귤

슬포 호텔에 왔습니다. 나름 오션뷰. 그렇죠. 새 어두워졌습니다. 7시밖에 안 됐는데. 오랜만에 재미 아니야? 어디 있다고? mm -hmm.